자, 십이 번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A랑 연결했을 때 빛이 방출되었대. A랑 연결했을 때. 그럼 플러스랑 무슨 형이야? P형이지. 얘가 N형이고. 그럼 문제 X는 무슨 형입니까? 물어봤으니까 N형이라고 하시면 되고, Y에서는 주로 뭐가 전류를 흐르게 하냐 물어봤는데 Y가 P형 반도체잖아. 그 양공이야 전자야?
양호.
양공 들어가야지, 양공. 그럼 디귿 S를 B에다가 연결하면, 이렇게 연결하면 전류가 안 흐르지. 왜? 원래 여기 있는 자유전자랑 여기 있는 양공이랑 가운데서 계속 만나면서 높은 에너지 준위에 있던 자유전자가 밑에 있는 양공을 메꾸지. 이거 중에서 비, 그 전자기파가 발생하다며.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어디 가냐? 아답타. 그냥 아답타 같은 경우는 요 전자기파가 적외선이다 보니까 뜨끈뜨끈해져. 근데 엘이디라고 하는 건 뭐야? 이때 방출하는 전자기파가 어, 가시광선 영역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엘이디에서 빛이 방출될 수가 있다고. 그러면 이거를 좀 풀어보면 S를 B에다가 연결했을 때는 N형에 있던 전자가 이쪽으로 올 수 있어 없어? 어, 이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.
없어요.
이쪽 플러스에 끌려갖고 이쪽으로 온다고. 양공은 이쪽으로 오고. 어, 그럼 방향이 서로 반대이기 때문에 피엔 접합면에서 가까워지는, 멀어지는?
멀어져.
어, 멀어지는 방향으로 간다.